여보세요? 봐봐. 아, 다시 다시. 아씨, 코드가 기억 안 난다. 이 노래 나 이거 칠 수 있다. 눈으로 알아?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, 아, 이 코드 모르겠다. 가지에. 맞아. 이 하찮은 키보드도 찍어줘야겠다.
떨려.
안 보이는 거 아니야?
브이로그.
퇴근 브이로그야. 어색.
머리가 너무
감았어, 안 감았어?
아니, 어제 감았는데 오늘 사실 안 감았어.
나도 어제 감고 오늘 안 감았어.
아, 그래?
어, 퇴근했다! 안녕! 너 거기 몇 시까지 있어, 오늘? 몇 시까지 있을 거야?
아, 씨, 나는 오늘, 오늘 장장이 긁는 것 같아, 일단.
진짜? 안녕. 오늘은 평창의 피닉스파크로 스키장을 가는데 태어나서 스키장에 두 번째 가봅니다. 눈오리 만들러 갈 거야.
야, 근데 드- 늦으면 다섯 시까지도 기다려야 된대.
너 이것만 아니야, 집에서?
나 이거 다 풍년이네.
너 봤지?
펼쳐보아요.